오늘은 하나님의 영광이 머무는 삶, 하나님의 영광이 머무는 삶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에스겔 십 장은 이스라엘의 심판과 또 하나님의 임재가 성전을 떠나는 엄청난 사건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에스겔 십 장 일 절로 팔 절까지의 말씀은 하나님의 영광이 성전을 떠나는 사건의 도입부를 이야기하고 있죠. 우리가 그저 에스겔 십 장만 따로 놓고 뚝 떼놓고 보자면 하나님은 어찌 이렇게 무책임하게도 이스라엘 백성들을 고아와 같이 버려둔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사건은 이스라엘 백성으로 인해 일어난 사건이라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에스겔 팔 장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죄악과 우상숭배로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을, 이스라엘 백성들을 심판할 수밖에 없는 원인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그리고 앞선 에스겔 구 장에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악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심판이 어떻게 실행되는지를 보여주고 그 가운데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살펴봤습니다. 이제 에스겔 십 장에 이르러서는 하나님의 계속되는 심판과 결국 하나님의 영광이 이 성전을 떠나시는 모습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하나님은 가는 베옷 입은 사람에게 숯불을 두 손 가득히 움켜서 성읍 위에 흩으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숯불이라는 것은 죄에 대한 정화를 나타내기도 하지만 파괴의 상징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은 이 숯불을 예루살렘 성읍에 위에 다 흩으라라고 말씀을 하셨는데요. 이를 통해서 죄와 그리고 우상숭배가 가득한 예루살렘을 멸망시킬 것이다 라는 상징적인 선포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은 죄로 말미암은 하나님의 심판에 집중하기보다는 하나님의 영광이 성전을 떠나가시는 모습을 중심으로 본문을 살펴보고 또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나의 삶을 돌아보고 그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길 바랍니다. 아멘. 에스겔 십 장에서 우리가 주목해서 봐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영광이 성전을 떠나시는 모습입니다. 에스겔 십 장에서 하나님은 구름 혹은 여호와의 영광으로 표현하고 있는데요. 하나님의 성전이 차츰차츰 이동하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십 장 삼 절에서 하나님의 영광이 성전 지성소에서 나와서 이제 안뜰에 가득하게 됩니다. 십 장 삼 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 사람이 들어갈 때 성전 오른쪽에 서 있고 구름은 안뜰에 가득하며, 그리고 십 장 사 절에서 여호와의 영광이 성전 문지방으로 이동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십 장 사 절입니다. 시작. 여호와의 영광이 그룹에서 올라와 성전 문지방에 이르니 구름이 성전에 가득하며 여호와의 영광스러운 광채가 뜰에 가득하였고, 영화로운 광채가 뜰에 가득하다라고 이야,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후에 십 장 십팔 절로 십구 절에 보면 성전 문지방에서 이제 그룹들과 함께 성전 동문으로 이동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십팔 절과 십구 절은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여호와의 영광이 성전 문지방을 떠나서 그룹들 위에 머무르니 그룹들이 날개를 들고 내 눈앞에 땅에서 올라가는데 그들이 나갈 때에 바퀴도 그 곁에, 그 곁에서 함께 하더라. 그들이 여호와의 전으로 들어가는 동문에 머물고 이스라엘 하나님의 영광이 그 위에 덮였더라 라면서 이제 여호와의 영광, 즉 하나님의 영이 성전 문지방에서 성전 동문으로 이동합니다. 이후에 이제 십 장을 지나서 십일 장에서 여호와의 영광이 결국 성전 동문을 떠나서 성읍 동산 쪽으로 떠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에스겔 십일 장 이십이 절부터 이십삼 절입니다. 그때 그룹들이 날개를 드는데 바퀴도 그 곁에 있고 이스라엘 하나님의 영광도 그 위에 덮였더니 여호와의 영광이 성읍 가운데서부터 올라가 성읍 동쪽 산에 머무르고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에스겔 십 장에서 하나님의 영광이 성전을 점점 점점 떠나는 모습을 살펴보면서 우리는 가장 기본적으로 생각해야 될, 가장 기본적으로 생각나야 될 질문이 한 가지 있습니다. 그 질문이 무엇입니까? 그런데 왜 하나님의 영광은 성전을 떠나는 걸까? 왜 하나님의 영광이 성전을 떠나는 걸까에 대한 가장 기본적인 질문이 생각나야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왜 성전을, 그 하나님의 영광이 왜 성전을 떠나시는 걸까요? 지난 금요 성령 집회 때 담임 목사님께서 아간의 범죄를 이야기하시면서 하나님의 속성을 이야기해 주셨죠. 하나님은 죄를 미워하시고 심판하시는 공의의 하나님이십니다. 저도 어제 그 말씀, 공의의 하나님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나눴었는데요. 어, 담임 목사님 금요 성령 집회 때 그 공의의 하나님에 대해서 이야기하시면서 또한 하나님은 죄와 함께할 수 없으신 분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결국 성전을 떠나게 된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의 범죄와 우상숭배는 멈췄습니까? 멈추지 않았습니까? 여러 선지자들을 보내서 죄에 대한 고발을 하고 회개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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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지만 그들의 죄는 멈추지 않고 우상숭배를 하면서 심지어 하나님을 원망하고 하나님 우리를 버리신 것 같아, 하나님 우리를 바라보지도 않으셔 라고 하면서 하나님을 향한 원망을 쏟아내고 부어내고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들은 계속해서 죄를 생산해내고 있기에 하나님은 그곳에 그들과 함께 하실 수가 없으셨고 결국 하나님의 영광은 성전을 떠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의 마음은 어떨까요? 성전을 떠나신 하나님, 죄로 말미암는 끊임없는 죄와 우상숭배로 말미암아 성전을 떠나신 그 하나님. 그런데 우리의 마음은 어떨까요? 우리, 우리의 마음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십니다. 그런데 우리의 삶에도 죄가 가득하면 죄와 함께 할 수 없으신 하나님께서는 오늘 말씀과 같이 죄를 심판하시고 결국은 떠나실 수밖에 없습니다. 누구든 삶을 살아가면서 죄를 한 번 짓지, 한 번도 짓지 않는다는 것은 어찌 보면 불가능합니다. 죄의 특징이 무엇입니까? 죄는 대상을 가리지 않습니다. 이는 에스겔 구 장에서 죄로 말미암는 하나님의 심판의 대상을 이야기하면서도 우리는 분명히 알 수가 있어요. 에스겔 구 장 육 절에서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늙은 자와 젊은 자와 처녀와 어린이와 여자를 다 죽이되, 이 죽이는 사람들은 죄로 말미암는 사람들, 죄악이 가득한 사람들에게 이야기하는 거죠. 죽이되 이마에 표 있는 자에게는 가까이 하지 말라라고 하나님은 심판하는 자들에게 명령하고 계십니다. 죄는 남, 여, 노, 소를 가리지 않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더 중요한 것은 우리의 삶에 죄가 있을 때 하나님께 회개하고 또 하나님께 다시 돌아오는 것이 정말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전도를 하면서 이런 이야기들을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여기 전도 폭발을 하시는 분들 혹은 삶 가운데서 전도를 매 순간순간 전도를 하시는 분들 혹은 습관적으로 우리 교회 한번 와봐 하신 분들 많이들 들어보셨을 말입니다. 뭐예요? 내가 지은 죄가 많아서 내가 지은 죄가 많아서 아직은 교회를 못 가 라고 이야기하는 것을 많이들 들어보셨을 겁니다. 조도에 다녀온 기도의 용사들 또 선교 용사들도 조도분들이 하시는 말씀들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분들은 약속 안 하는 거는 그냥 아, 한번 가볼게요 이런 말 절대 안 하잖아요. 내가 죄가 많아서 어, 교회를 못 가라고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분들을 보면 정말 안타까워요. 그리고 저는 그분들을 보면서 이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 저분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또 자신이 그토록 많다고 하는 죄를 하나님께 회개하고 깨끗하게 되어 하나님이 귀하게 쓰는 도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해요. 여러분들의 집에 그릇이 참 많잖아요. 싱크대에도 있고 여기도 있고 저기도 있고 구석구석 많이 있고 진열장에도 진열해 놓고. 그런데 진짜 좋은 그릇은 어떻게 합니까? 보이도록 진열장에 다 진열해 놓거나 찬장 안쪽에 소중하게 보관해 둡니다. 정말 좋은 그릇은 일 년에 한 번 쓸까 말까 하죠. 집에 목사님 심방 오셨을 때 어, 가끔 세상 밖으로 혹은 어두컴컴했던 그곳 밖으로 나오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게 아주 좋은 그릇 아닙니까? 만약 여러분들이 오늘 예배를 마치시고 집에 돌아가서 아침을 먹으려고 할 때 잘 보이도록 그 진열해 놨던 그릇을 꺼내서 바로 그 그릇에 아침 식사를 할 수가 있을까요? 그렇게 못하죠. 왜냐하면 그 그릇에 먼지가 이미 가득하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좋은 그릇이라고 해도 그 안이 깨끗한가가 참 중요하죠. 뭐 브랜드 어디 거 어디 거 <laughs> 생각나는 게 잘 없어요. 어디 거 어디 거 어디 코렐밖에 없네요. 어디 거 막 이런 거 얘기를 하지만 그 아무리 좋은 거라고 해도 바로 그 꺼내 먹을 수가 없는 거죠. 성경은 우리를 그릇으로 비유하고 있습니다. 디모데후서 이 장 이십 절 이십일 절이에요. 큰 집에는 금그릇과 은그릇뿐 아니라 나무그릇과 질그릇도 있어 귀하게 쓰는 것도 있고 천하게 쓰는 것도 있나니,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런 것에서 자기를 깨끗하게 하면 귀히 쓰는 그릇이 되어 거룩하고 주인의 쓰심에 합당하며 모든 선한 일에 준비함이 됨이라. 아멘. 보통 우리는 금그릇 하면 귀하게 쓰는 그릇, 그리고 나무그릇, 질그릇 하면 천하게 쓰는 그릇이라고 이야기하지만 성경은 이렇게 얘기하고 있더라고요. 깨끗한 그릇은 귀하게 쓰는 그릇, 더러운 그릇은 아무리 금그릇이라고 할지라도 천하게 쓰는 그릇. 오늘 말씀을 들으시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에서 죄를 멀리하고 회개함으로 자기를 깨끗하게 하여서 주인의 쓰심에, 주인의 쓰심에 합당하게 또 귀히 쓰임받는 그릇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는 죄로부터 멀어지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삶을 살아갈 때 우리는 날마다 거룩하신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신 그 목적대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영원토록 하나님을 즐거워하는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그러니 오늘 하루 나의 죄를 주님께 간절하게 회개하고 이제는 죄를 멀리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기로 결단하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영광이 떠나지 않고 나에게 왔던 나와 영원토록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 하나님이 죄로 말미암아 우상숭배로 말미암아 떠나지 않고 영원토록 하나님과 함께 내 마음 가운데, 내 삶 가운데, 내 걸음 가운데, 내 시선 가운데, 말 가운데 영원토록 함께 거하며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그 걸음을 살아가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하나님의 영광이 머무는 삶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죄와 우상숭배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영광이 성전을 떠난 것을 말씀을 통해 알았습니다. 이제는 죄를 미워하고 심판하는 하나님을 또 더 기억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내 삶의 죄악들이 있었다면 그 죄악들을 다시 돌아보고 회개함으로 말미암아 깨끗하게 되어 주인의 쓰심에 합당한 귀한 그릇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특별히 오늘 새벽에 간절한 기도 제목 들고 나와 하나님께 간절히 아뢰는 그 기도 제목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사랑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오늘 이 시간 들으신 말씀 생각하시고 여러분들의 간절한 기도 제목, 특별히 하나님 나의 죄악을 회개합니다. 하나님 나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그로 말미암아 깨끗이 쓰는 그릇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우리 주님 이름 한번 크게 부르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